지난 7일 3살 연하의 정형외과 전문의와 결혼식을 올린 테크노 여전사 이정현 씨. 연예계에 소문난 핵인싸답게 결혼식 하객들도 초호화 인맥을 자랑했는데요. 영화제를 방불케 했던 그 현장 함께 보실까요? 1999년 가수로 데뷔해 와, 바꿔, 줄래 등 수많은 히트곡을 내며 가수로서 큰 사랑을 받았던 이정현 씨. SNS에 직접 자필 편지를 올려 깜짝 결혼 소식을 알렸습니다. 가수, 배우로 모두 인정받으며 만능 엔터테이너로 활약해온 그녀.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품절녀를 선언했죠. 그녀를 사로잡은 평생 동반자는 어떤 분일지 정말 궁금한데요.
제 신랑분은 정말 저보다 나이가 조금은 어리시지만 굉장히 어른스럽고요. 되게 성실하고 너무 착하세요. 그래서 정말 거짓말 같지만 지금까지 한 1여 년 정도 만나면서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어요. 네, 정말로 진짜.
벌써부터 남편 자랑이 끊이질 않는데요. 이렇게 완벽한 남자를 어떻게 만나게 되셨나요?
제 신랑님은 되게 친한 언니한테 소개받아서 만나게 됐고요. 그리고 프로포즈는 어제 밤에 받았습니다. <laughs> 어제 밤에 제 신랑이 영상 같은 거, 사진 같은 거 편집해서 깜짝 프로포즈를 해줬고요.
결혼 후에도 스케줄이 가득 차 있어 신혼여행은 짧게 즐기기로 한 이정현 씨. 2세 소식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제가 아이를 워낙 좋아해서 정말 시간만 된다면 셋까지는 낳고 싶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열심히 노력해서 행복하고 이쁘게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무대와 스크린에서 여러 차례 눈부신 드레스 자태를 뽐냈던 그녀. 이날 순백의 드레스는 그 어느 때보다도 아름다웠습니다. 팬들 또한 기쁜 마음으로 그녀의 인생 2막을 축하해줬는데요. 여기 기꺼이 축하를 해준 분들이 있죠. 바로 사회를 맡은 박경림 씨와 축가를 부른 백지영 씨인데요.
너무 좋은 낭군을 만나서 오늘 결혼하게 된 거 진심으로 축하하고요. 오늘 제가 축가를 하게 됐는데 정말 마음을 담아서 정말 깊이 축하하는 마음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예계 대표 부부지요. 이병헌, 이민정 부부도 함께 참석해 자리를 빛냈는데요. 너무 보기 좋죠?
정현 언니 너무 결혼 축하하고요. 행복하게 사시고 얼른 예쁜 자식 낳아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 민폐 하객 아닌가요? 핑크색 재킷으로 트렌디한 패션을 뽐낸 배우 고소영 씨도 참석했습니다.
네, 정현 씨 결혼 너무 축하드리고요. 예쁘고 행복하게 잘 살기 바래요.
해주시고 멘트 해주시면 됩니다.
봄과 어울리는 화사한 미소와 함께 등장한 서현 씨, 대선배인 이정현 씨의 결혼에 축하를 전했는데요.
가요계 선배로서도 그렇고 또 연기자로서도 너무 존경스럽고 사랑하는 정현 언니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래오래 영원히 아름다운 사랑하시길 바래요.
결혼 당일 아침에도 문자를 주고받았다는 절친한 배우 손예진 씨는 물론이고요. 방송인 백지연, 배우 한지혜, 그리고 원조요정 성유리 씨까지 모두 한 걸음에 달려와 주었죠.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봄바람이 불어오던 날 아름다운 신부가 되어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 이정현 씨. 앞으로 행복이 가득한 결혼 생활 하시길 바랄게요.